안녕하세요. 새댁 아니고 구댁입니다. 오랜만에 풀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. 에어컨 배관 설치하는 날의 영상입니다. 지금 보시면 천장 위로 배관이 다 지나갈 예정이라서 일부 천장을 다 뜯어낸 상태고요. 실외기 위치랑 배관이 쭉 연결돼서 이렇게 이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이게 살면서 못하는 게 이렇게 배관이 천장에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불가능한 게 보이고요. 도면도 보시면 거실 에어컨 배관이 쭉 지나서 저희 끝방까지 들어가야 되는 상태라서 전체적으로 이 구간이 되게 길기 때문에 설치 비용도 좀 그 부분 감안해서 잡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날 아침인데 장비가 엄청 들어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소음이 엄청 심한 날이니까 이웃에게 미리 얘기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배관을 일단 최대한 짧은 코스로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벽과 벽을 뚫는 작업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. 이제 이 작업이 제일 힘든 것 같더라고요. 지금도 벽을 뚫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천장 일부를 철거하면서 진행하기 때문에 이렇게 폐기물이 많이 나오고요. 에어컨 배관을 감싸는 작업을 하는 부품이라든지 자재들이 현장으로 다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. 빈 공간에 에어컨이 설치가 된다면 뜯는 부분 안 하고 그냥 하겠지만 목재라든지 기존에 쓰던 걸 일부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라인을 따듯이 일부만 철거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이게 벽을 뚫으면서 작업하시다 보니까 시멘트 가루가 엄청 많이 떨어져 있고요. 여기저기 엉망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제일 먼저 에어컨 작업을 한 다음에 철거팀이 들어와서 같이 이제 어지르는 상황이 되거든요. 그렇게 작업이 되고, 저희 아들 방으로 실외기가 나가다 보니까 저희 아들 방에 쭉 에어컨 배관이 들어와 있는 모습을 저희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에어컨 배관이 저희 아들 방 쪽에 설치가 되다 보니까 저희가 소음 부분이나 그런 부분도 신경 써서 작업을 했고요. 중간에 에어컨이 설치되는 브라켓이나 이런 것도 현장에 와서 볼 수 있었습니다. 저녁마다 들려서 이렇게 현장 변화하는 걸 직접 볼 수 있었고요. 와서 보니까 왜 소음이 심한 날이라는지 한눈에 볼 수 있었답니다. 에어컨 배관 가스 들어가는 거나 물이 빠지는 게 길어서 잘 될까 궁금하긴 했는데 저희가 들어와서 사용해 보니까 별 이상 없이 잘 <laughs> 돌아가고 있고요. 결과적으로 이렇게 작업이 좀 힘든 작업이고 비용이 많이 들지만 각 방마다 넣기를 잘한 것 같답니다. 저희는 방 각 네 개당 에어컨 한 대를 다 넣었고 거실에 두 대 설치해서 총 여섯 대를 설치하였습니다. 엘지 휘센 제품 중에 실외기 한 대에 에어컨이 다섯 대인 제품을 두 개 설치해서 총 여섯 대, 세 대 세 대 분리하여 설치를 해서 저희는 이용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뭐 거실이나 방 하나를 포기했다면 실외기 하나만 사용해서 쓸 수도 있었는데 여섯 대를 하다 보니까 실외기를 두 대인 상태로 이렇게 세 대 세 대 나눠서 설치를 완료했습니다. 요즘 제품은 실외기 한 대당 최대 다섯 대가 되니까 삼십 평은 실외기 한 대로 충분히 되겠더라고요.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원하는 대수로 맞춰 설치해보세요. 나오는 호수가 이렇게 많아요. 저희도 좀 많이 깜짝 놀랐는데 이 부분은 한 번에 묶어갖고 실외기를 딱 집어넣는 걸로 작업이 마무리되었고요.
에어컨은 저희가 천장 작업이랑 이런 게 다 끝난 다음에 청소하기 전날 전기공사할 때 마지막으로 에어컨 설치, 실외기 설치를 해주고 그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실외기 설치되어 있는 지금 최근 모습으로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. 이중문으로 해서 소음이 차단이 되도록 작업을 했고요. 그리고 실외기는 위아래로 해서 이 단으로 설치를 했습니다. 이 부분은 문을 에어컨 사용할 때마다 열어놓고 지내야 되기 때문에 뭐 창고 부분은 물에 젖어도 되는 물놀이 용품이나 공간을 쓰고 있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